일단 조금 빠른 공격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자, 그리고 허웅입니다. 볼을 주워들고 오른쪽 돌파, 바운드 패스. 제퍼스 reverse layup 득점 성공.
아, 좋았습니다. 아, 약간 늦었어요.
네. 자, 시간도 서서히 떨어집니다. 반대쪽에 있는 허웅을 봤습니다. 잡자마자 올라가는데 허웅의 득점.
아, 좋았어요. 예.
이승현. 예, 찔러줬습니다. 골 밑에서 허웅 안정적인 득점.
아, 좋았습니다. 예.
허웅입니다. 이승현의 미드레인지.
아, 좋아요.
예.
어, 이 빠른 타이밍 슛이요.
잡자마자 올라가는 그 부분도 정말 효율적이고요. 허웅도 석점을 따내고 있는 전주 케이씨씨.
어, 좋았어요. 아, 예. 지금 빨리 넘어가야 되겠죠. 사 대 삼이에요.
사 대 삼 상황, 허웅이 떴습니다. 석점!
아, 좋았어요. 예.
허웅입니다. 대기록에 도전을 하고 있는 라건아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승현 오십구 대 오십삼, 여섯 점 차. 허웅 공을 품고 붙여봅니다. 오십구 대 오십삼, 여섯 점 차. 허웅의 잘 현재 올스타 팬투표 단연 일 위를 마크하고 있는 허웅. 자, 자 이제 삼 쿼터도 사 분 십사 초가 남아있습니다. 아우, 수비 성공. 허웅이 볼을 긁어냈어요. 삼 대 일 상황, 삼 대 일 상황. 라건아가 스텝 맞추면서 붙여봅니다.
아, 좋았습니다.
득점. 칠십오 대 칠십일, 넉 점 차. 승부처의 허웅 손을 떠났고 빨려 들어갑니다.
어. 예.
허웅.